오, 야, 와, 씨, 야, 이게 괜찮다. 야, 이게 재밌는 거였네. 와, 이거 재밌는 거였네. 어, 잠깐만. 속도를 이 단으로 조절할 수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도 있고. 와, 좋은데? 그리고 램프도 켜져요. 게다가 결정적으로 이 차에는 롤스로이스에나 달려있다는 그런 기능이 달려있습니다. 롤스로이스에만 있다는 그 냉장고. 냉장고에서 이렇게 물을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야, 이게 거의 롤스로이스급 아닙니까? 이 차는 지피에스가 있어서 차가 어디를 움직이는지 보고서 내가 거기 가서 찰 수도 있고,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이거 굉장한 혁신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게다가 타이어도 지금 그립력을 더해 줄 수 있도록 겨울철에도 어느 정도 주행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트레드를 굉장히 깊게 파놓은 걸 볼 수 있어요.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헤드램프 디자인도 이렇게 엘이디 헤드램프를 사용하고 있고요. 깜빡이를 켰을 때 이런 식으로 깜빡이가 켜지기도 하죠. 여러 가지로 좋네. 야, 이렇게 훌륭한 첨단 장치를 만들었던 자동차 회사 혹시 알고 계세요? 대창모터스라는 회사인데요. 이 대창모터스가 또 하나의 혁신적인 자동차, 놀라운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어떤 차냐면 바로 이 차죠. 네, 오늘 시승할 차는 대창모터스 다니고 C입니다. 사실 다니고 C라고 하면 처음 들어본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고요. 전기 트럭을 관심 있게 보시던 분들은 이 다니고 C가 나오기를 손꼽아 기다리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이 차가 어떤 차인지 조금 더 객관적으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또 다른 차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다른 차는 바로 봉고 쓰리 EV, 현대기아차의 최고의 전기 트럭, 그리고 대창모터스가 만들어낸 그 대항마 다니고 C, 이 두 차가 어떤 차인지 한번 직접 살펴보시죠. 네, 대창모터스 하면은 사실 굉장히 많은 일들을 했죠. 우체국용 자동차, 요 작은 거, 우체국 택배차 같은 것들을 많이 만들어 보니까 이런 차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아마 보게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체국 택배차 굉장히 작거든요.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경화물차가 우리나라 시장에 필요하구나 라고 아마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차를 만들어낸 거죠. 봉고쓰리에 대해서 제가 모르는 부분이 많이 있을 테니까 봉고쓰리 오너를 모시고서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자, 봉고쓰리 오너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네네네네. 아, 백승훈 피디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어, 노란 번호판까지 받았어요? 네. 이야, 이 귀하다는 노란 번호판. 와, 세상에. 이거 받으려면 원래 얼마쯤 들어요?
자세히는 모르는데 한 이천만 원,
이천만 원? 번호판이 이천만 원이라고? 번호판을 사고 팔게 돼 있는데 전기차는 이 번호판을 공짜로 줬던 거죠? 이천만 원 일단 벌고 시작했네요. 처음 살 때 얼마였어요?
육백오십만 원,
천육백오십만 원. 만약에 요즘 중고차로 팔면 얼마예요?
이천육백 정도.
이천육백만 원?
천만 원 벌고, 이거 번호판 값도 있으니까 또 한 천만 원 벌고 이천만 원 그냥 차 사기만 해서 번 거네? 야, 이거 말도 안 돼. 아니 이게 뭐 이런 세상이 있습니까? 사업자시니까 부가세 환급까지 십 퍼센트. 내가 낸 돈에서 부가세를 받는 게 아니고, 야, 무조건 샀어야 되네.
차값 기준.
천이백오십만 원 내고서 이 차를 받았다고요? 어쨌든 지금 보조금 혜택 끝났고 사만 칠천 대인가 주문이 밀려 있다고 하던데 일 년에 이만 대 정도 생산할 수 있대요. 이 년 기다렸을 때 받을 수 있으면 다행이고, 그때 또 이 년을 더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아, 그러면 결국에는 이 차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차네? 그럼 중고차 가격이 이 차의 신차 가격보다 높으니까 결국에 이 차 사려면 중고차를 사는 수밖에 없네요. 사실상 이천칠백만 원짜리 차인 거네요. 이천칠백만 원짜리 전기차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요, 이 차는 가장 큰 장점이 바로 나온다. <laughs> 바로 나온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해요. 주문하면 금방 받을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고요. 가격이 이 차의 신차하고 비교할 게 아니라 이 차의 중고차하고 비교해야 돼요. 얘는 이천칠백만 원이고 이 차는 신차 가격이 거의 사천만 원인데 거기에 천팔백만 원의 보조금을 받으면 실제 구입하는 가격은 이천팔십만 원이라고 해요. 봉고쓰리 EV 중고차에 비해서 한 칠팔백만 원 저렴한 거죠. 신차면서 중고차보다 천만 원 싼 거니까 어, 괜찮은 건가? 야, 이건 좀 묘하긴 합니다. 아무튼 굉장히 급한 분들은 이 차를 선택할 것 같은데, 이 차가 아쉬운 점은 뭐고 그래도 또 탈만한 부분이 뭔지 이런 거 하나하나 비교해 보도록 하죠. 아, 전면부 요 앞부분, 요 부분을 새로 바꿔서 요 부분이 바뀌면서 전기차스럽게 약간 현대적으로 바꾸어 놓은 것 같아요. 이 봉고는 이 앞부분이 이렇게 똑 떨어져 있는데 얘는 그나마 코가 있어서 충돌하면 요게 조금이라도 안전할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터나 봉고 몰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midship 스포츠카예요. 내가 운전석이 여기 있으면 엔진이 내 엉덩이 뒤에 있죠. 모르나? 여기, 여기 보면은 보온 도시락통 따듯이 이렇게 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따는 거야. 이렇게 생겨서 지금 전기 모터잖아요. 전기 모터가 아닌 엔진 같으면 요 실내에 엔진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달달달달달달 하는 소리가 어쨌든 들어오죠, 디젤인 경우에. 근데 얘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서 훨씬 낫다. 그나마 훨씬 낫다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야, midship이잖아. 엔진이 여기 달려 있다고. 내 뒤에 엔진이 있는 차 알아? 뭐 포르쉐나 대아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midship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이 차는 겨울철에 드리프트가 돼요. 후륜구동 드리프트 세팅이 포터 봉고의 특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운전해 보신 분들은 뭔가 조금 이상하다. <laughs> 이 핸들을 돌렸는데 내가 돌렸는데 이상하게 내 앞이 도는 게 아니라 내 뒤가 돌아. 나 왜 옆으로 가지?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다니고 씨는 앞바퀴가 나보다 앞에 있어요. 승용차랑 비슷한 세팅이죠. 이러면은 약간 운전했을 때 좀 승용차처럼 운전할 수 있겠다. 급하게 꺾어도 이게 뭐 차가 갑자기 획 돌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다. 이런 면에서 편하고, 그리고 골목길을 갈 때 조금 유리하고 이런 면이 있어요. 외관에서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십니까? 아, 일본 트럭 같이 생겼다. 약간 일본 트럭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약간 동글동글하게 생기고 약간 깔끔하게 생긴 그런 거. 일단 상대적으로 이 포터에 비해서 전장 자체가 짧아요. 기본적으로 작은 차고, 작다 보니까 여기에 짐이나 이런 것들을 실을 수 있는 무게 차이도 꽤 있습니다. 일 톤을 실을 수 있고 팔백 킬로그램를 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럭 베드 자체도 조금 짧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더 경트럭이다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저는 이런 거 화물 오래 하신 분들은 이거에 문제가 없다고 하시는데, 아세요? 이런 거? 할 줄 아세요? 요거 이렇게 하잖아요. 구독자님들 모르실걸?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이렇게 해서 요거 이렇게 걸어야 돼. 요거, 요거 이상하지 않냐? 손 다치기 딱 좋은 그런 구조. 얘는 그래도 그렇게 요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근데 얘는 거는 게 없네. 네, 이쪽에는 이렇게 공구함 같은 걸 장착해 주고요. 많은 분들이 포터 보시면 공구함 같은 걸 많이 장착하셨을 거예요. 근데 EV 같은 경우는 공구함을 장착할 자리가 없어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아쉽다고 얘기하는데, 이 차는 배터리를 양쪽에다가 설치하는 대신에 가운데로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 공구함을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충전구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완성도가 뭐 되게 높은 그런 덮개는 아닌데, 근데 어쨌든 기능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급속 충전이 되도록 만들어져 있네요. 타이어에서도 좀 다른 점이 있죠. 포터라든지 봉고 쓰리 같은 경우는 뒤쪽에 복륜 타이어를 쓰고 있어요. 작은 타이어 두 개가 들어가는 그런 타이어를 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타이어 가격이 좀 저렴한 것을 두 개 갖고 있으니까 좋다. 그리고 무거운 짐을 실을 때도 어느 정도 버틴다. 이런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봉고 포터는 작은 타이어로 차체를 낮추면서 거기에 무거운 무게들, 그리고 또 타이어의 가격 자체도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아주 좋게 평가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 차도 기본적으로 차가 상대적으로 작다 보니까 타이어가 그렇게 크지 않고 타이어 사이즈도 일반 승용차 타이어와 큰 차이 없는 그런 일반적인 타이어를 끼우고 있습니다. 화물용 타이어가 아니라도 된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가장자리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사실 그런 일은 없겠지만 측면 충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았을 때 배터리가 그냥 노출되는 거, 그런 것들이 괜찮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가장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의 기본 구성 자체가 기존 포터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서 그래요. 포터 플랫폼은 뭐예요? 엔진이 여기 있고 프로펠러 샤프트가 지나가고 후륜구동이죠. 이 차도 똑같이 모터가 여기 있고 프로펠러 샤프트가 지나가고 후륜구동입니다. 아니, 모터 여기다 달아주면 되잖아. 모터 여기다 달아주면 될 텐데 그걸 안 하고 굳이 굳이 요 엔진룸에서 모터가 나와서 여기로 지나가니까 요 사이에다가 배터리를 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량이 좀 작은 거고요. 만약에 조금만 신경을 썼다면 모터를 뒤쪽으로 옮겨 놓고 그리고 배터리를 전체를 쓴다면 이 차의 주행거리는 훨씬 늘릴 수 있었겠죠. 그래서 그렇게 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았고, 이 포터를 타면서 주행거리 아쉽다는 분들 많이 계시긴 하지만 용도에 따라서는 이 정도 주행거리면 충분하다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 탈만하다고요? 지방은 안 가시죠? 여수에 이걸 타고 여수를 갔다고요? 충전 네 번 하면서 갔다고요? 아, 그건 좀 선 넘지.
이건 좀 선 넘지. 선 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 포터나 봉고를 타고서 지방을 가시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고속도로 휴게소마다 다 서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항상 물려 계셔서 저희 일반 승용차들이 충전을 못 해갖고 너무 힘들어. 그분들 제발 좀 지방 가려고 시도 좀 하지 마세요. 서울 사람은 서울에서, 부산 사람은 부산에서, 이렇게 그 동네에서 타는 게 포터 이브이지, 그걸 뭐 장거리 가려고 그러지 마세요. 그런 것 똑같이 이 차도 장거리 가는 차는 아닙니다. 지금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오십칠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백구십구 킬로미터. 야, 이건 너무 짧지 않나 싶은 주행거리인데, 만약에 이 측면까지를 더 사용할 수 있다면, 지금 이거 유틸리티 박스가 아니라 정말로 배터리를 실었다면 아마 사백 킬로미터도 갈 수 있었지 싶어요. 근데 경쟁 모델 포터라든지 봉고가 이런 식으로 주행거리가 짧게 나오니까 저 정도면은 사람들이 별 문제 없이 타네, 저 차랑 경쟁 모델이니까 우리도 한 요 정도 해야 되겠다 라고 아마 요 정도로 만들어낸 것 같아요. 만약에 장거리를 가는 옵션이 나온다면 어, 그러면 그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쨌든 이 차는 가성비의 자동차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노력했다, 이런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 차 외관에서 봤을 때 포터와 어떻게 다른지 대략 아시겠죠? 이 차는 포터보다 작고 더 저렴하고 더 빨리 나오는 자동차입니다. 그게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나머지 상당 부분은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면 내가 탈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고, 이 정도면 난 도저히 용납이 안 돼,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네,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평소에 타던 차하고 많이 다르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천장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유리를 만들어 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떤 이유에선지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천장이 좀 낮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실내도 좀 울리는 느낌이기도 하네. 요즘 포터 이브이나 봉고 EV 같은 경우는 슈퍼캡이잖아요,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 뒤쪽에 이 시트 뒤로 공간이 좀 있어서 여기 짐을 좀 놔둘 수도 있고 시트를 뒤로 기울일 수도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그런 것들은 안 됩니다. 정말 경트럭이다. 이거는 포터 같은 그런 트럭이 아니라 간이 트럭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자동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봉고 이브이는 이런 길을 갈 때 조금 이렇게 부드럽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얘는 지금 부드럽다기보다는 노면의 충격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주행 감각을 보여주네요. 과속방지턱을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삼십, 삼십 킬로미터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제동장치는 지금 공압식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공기를 채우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 것도 특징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 차는 굉장히 경트럭이에요. 이게, 이게 뭐야, 굉장히 가벼운 느낌의 자동차고, 예전에 다마스나 라보 같은 걸 탈 때 다마스 라보보다는 조금 크고 포터나 이런 것보다는 많이 작은 그런 자동차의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사뿐사뿐한 느낌의 자동차예요. 과속방지턱!
아, 물론 이 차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포터나 봉고도 마찬가지로 과속방지턱에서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포터 봉고는 바퀴가 바로 엉덩이 아래에 있어서 고스란히 그 충격을 그대로 받는데, 이 차는 그 정도는 아니고 약간 앞에 있어서 바퀴가 충격을 받을 때 조금 덜한 느낌? 뭔가 승차감에서도 묘한 느낌이 있어요. 일단 포터나 봉고나 다 승차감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어, 이 차는 그것보다도 더 독특한 느낌이 듭니다. 어, 그리고 핸들 돌렸을 때 느낌은 약간 바퀴가 앞쪽에 있으니까 조금 더 쉽고 익숙한 느낌이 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라보하고 비교하면 그래도 훨씬 좋잖아요. 그러면 이 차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포터보다 아쉬움이 있다, 뭐 봉고보다 아쉬움이 있다, 이거는 맞는데, 그래도 이 차는 지금 굉장한 인기를 끌 거라고 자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 전기 트럭의 수요가 너무나 커졌기 때문이에요. 일단은 휘발유 값, 경유값이 지나치게 올랐잖아요. 너무 올라서 이제는 이천이백 원 시대, 이천백 원 시대가 됐는데, 이 차는 완전 충전을 했을 때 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만 오천 원 정도 넣고서 이백 킬로미터를 타니까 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전기차 무조건 산다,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취등록세에서도 굉장한 세이브가 되고요. 사업용으로 이 차를 구입하면 부가세 환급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생각해 보면 이게 일반적인 자동차를 살 때에 비해서 이 트럭을 샀을 때 엄청난 메리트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어우, 어, 나가는 느낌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빠르게 나갑니다. 아, 요거 굉장히 특이하네. 이 모터 출력은 팔십이 마력에 불과하지만 최종으로 나오는 힘은 그거보다 훨씬 더 센 것 같네요. 오, 나가는 느낌이 가속감이 좋은데? 가속감이 왜 좋아? 이게 지금 짐을 안 실으니까 그런 거겠죠? 이게 차가 굉장히 가벼워요. 쿠팡 배송하시는 분들이 레이나 이런 차에다가 많이 싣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그거 요즘은 그렇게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 왜냐면은 레이나 이런 차들 어쨌든 경차라도 기름을 태우기 때문에 도저히 수지타산이 맞지 않아서 그렇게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트럭이라면 짐도 더 많이 실을 수 있고 연료비도 엄청나게 절감되고 세금도 절감돼서 수지도 어느 정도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배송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그런 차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 차의 시승은 대창모터스에서 후원을 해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근데 후원을 해 주셨지만 광고비를 저희가 받지 않고요. 그대로 기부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냉장고도 사놨고요, 피아노도 사놨고요, 그리고 뭐 간단한 것들 몇 가지 샀는데, 아, 이게 저희가 이런 트럭에다가 짐을 실어 본 적이 없는데 이게 잘 실릴까요? 한번 잘 실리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이 상당히 많은데.
이게 평소에 해봤어야 되는데 이거 찍고 있는겨? 나 열심히 일하는 거 찍어줘. 이게 노가다의 특징이 있어. 노가다의 특징은 차근차근 하면 결국엔 끝나. <laughs> 아니, 되게 어색하다. 되게 어색하구나. 너네 키 좀 줄여 빨리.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 차 다니고를 시승해 봤는데요. 우리나라의 현대기아차나 이런 차들하고 비교하면 품질 수준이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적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기차 동호회에서 다니고 밴에 대한 인기가 꽤 있다고 해요. 타본 사람들은 대부분이 좋은 평가를 내린다고 합니다. 이 다니고 C 같은 경우에 수요는 엄청나게 넘치는데도 살 수 없었던 전기 트럭, 이렇게 쉽게 구입할 수 있게 된다는 점에서 아마 가치가 있는 것 같고요. 트럭이라는 기본기, 여기 짐을 싣고 이동하고 전기 트럭이어서 그만큼 경제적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 차가 인기를 끄는 이유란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차가 어쨌든 최종 양산 버전은 아니고 양산 버전은 칠월 말 팔월 초 이 정도에 나온다고 하니까요. 뭐 여러 가지 자잘한 아쉬움들 이런 것들 다 해결되고 완벽한 버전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지턱을 넘을 때는 봉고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어.
방지턱은 오히려 봉고는 정말 놀이기구를 타는 것 같은.
아, 그래요? <laughs> 왜, 왜죠? 왜?
짐을 실었을 때는 오히려 안정적인데 짐을 안 싣고 빈차로 이거를 탔을 때는 네.
아, 네. 무거우니까 그럴 수밖에 없구나.